2024년 5월 28일 비트코인 나스닥 테슬라 파동 counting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timestamp 찾아서 링크 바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비트코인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파동이 W, X, Y로 내려왔는데 이 파동을 X 파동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X 파동으로 보고 여기 지금 진행된 파동 A, B, C를 A, 그 다음에 W, X, Y를 B, 그 다음에 A, B, C를 C 해서 삼각형 A, B, C까지 파동이 나왔고요. 여기 파동은 A, B, C 한번 내려오고요. 또 A, B, C, 또 A, B, C 해서 W, 여기서 W, X, Y, X, Z 여기 삼각형 해서 여기까지가 W, X, Y, X, Z로 A, B, C 내려왔습니다. A, B, C 내려오고 그 다음에 여기 B 나오고 다시 1, 2, 3, 4, 5로 파동을 A, B, C를 한 번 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D파를 여기서 마무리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E파가 올라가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여기 A, B, C를 여기까지가 A, 그 다음에 W, X, Y로 여기까지가 B, 그 다음에 여기 A, B, C를 C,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D 해서 A, B, C, D 하고 지금 이제 E파를 올리는 걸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WXY로 X파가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으로 해서 밑에 있는 파동을 하나 마감을 하는 걸로 봅니다. 다음은 나스닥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나스닥은 지난 영상에서 여기 1대1을 지금 못 맞췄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1대1을 맞추려고 지금 A, B, C를 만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게 1대1을 맞춘다고 하더라도 이 파동을 5연장 터미널로 끌고 갈 것 같진 않습니다. 이게 1, 2, 3, 4, 5로 다시 5연장 터미널을 연장할 것 같아 보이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진행되고 있는 파동의 되돌림의 모멘텀이 너무 큽니다. 너무 크기 때문에 이미 체력이 많이 빠진 상태로 봐야 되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제가 여기 WX 파동에 X 파동에 해당하는 걸 차용해서 이렇게 터미널이 나오는 경우에 B파가 아니고 X파가 되어서 앞에 파동을 차용을 하는 경우에는 이 파동이 WXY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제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게 ABC로 W, X, Y가 A, B, C 또는 여기서 또 연장을 해서 A, B, C를 하더라도 거기까지가 하나의 A 파동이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WXY가 하나 A로, 그래서 A, B, C, D, E로 연결할 수도 있는 파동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파동을 1대1을 만들어 놓으면, 만들어 놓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움직일지를 봐야겠지만 아마도 1대1을 만들고 나면 지금 여기서는 밀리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얘네들이 이미 지금 터미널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파동이 모자라면 미달형 C가 돼버립니다. 그러면 하염없이 밀리기 때문에 지금 나스닥은 그렇게 밀리면 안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지금 이 1대1을 아마 맞추려고 할 것 같습니다. 근데 1대1을 맞추고 나면 이게 ABC가 되는데 ABC를 만들고 나서 이 긴 파동을 가지고 다시 5연장 터미널을 만들기보다는 아마도 E파를 만들고 여기 D파 만들고 아마 E파 만들면서 파동을 마무리 짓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스닥 선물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스닥 선물도 나스닥하고 같은 입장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C파인데 impulse가 나왔는데 impulse가 미달형이 나오면 또 어디까지 밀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 고점을 넘길 걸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지금 나스닥 선물은 1, 2, 3, 4, 5의 5연장 터미널 포메이션을 일단은 갖췄습니다. 갖춘 상태인데 나스닥 선물도 지금 되돌림으로 보는 모멘텀이 약합니다. 힘이 지금 세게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이 C파에 대해서 되돌림이 786 정도 나오는 걸 보면 아마도 삼각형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크고요. A, B, C, D, E로 마무리할 것 같은데 여기 지금 터미널이 나온 상태여서 A, B, C를 만들고 그 뒤에 한 번 더 내려왔다가 A파를 만난 다음에 다시 E파를 올리는 그런 모습을 가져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스닥 선물도 5연장 터미널을 만들어 가기에는 모멘텀이 지금 그렇게 진행할 수 있는 모멘텀은 아닌 것 같습니다. 보통 5연장 터미널을 만들어 가려면 안에서 WXY 또 WXY 이렇게 쪼개져 있습니다. 쪼개져 있는 상태에서 모멘텀 손실이 별로 없는 상태로 파동을 만들어 가는데 지금 현재는 다 연장입니다. 이렇게 연장하고 여기서도 연장하고 되돌리고 여기도 연장하고 되돌리고 이런 상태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여기도 보시면 B파에 해당하는 파동이 터미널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려온 경우에 아까 나스닥처럼 이 파동 W, X, Y로 만들어져서 여기까지가 A가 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금 터미널이 나왔기 때문에 이 파동이 어떻게 전개가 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터미널을 만들면 이때까지가 다 A로 될 것 같지는 않은데 A, B, C, D로 만들고 E를 만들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근데 워낙 지금 삼각형을 연장 플랫, 연장 플랫 이렇게 만들고 있어 가지고 이 삼각형의 조합이 어떻게 될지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터미널로 지금 만들었기 때문에 밀리면 안 된다는 거, 밀리면 그냥 바로 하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모멘텀은 밀리면 안 됩니다. 어디까지 밀리면 안 되냐면은 여기 있는 5번 파동의 저점, 이거를 통과해버리면, 여기 미달형 상태로 통과해버리면 파동은 마감입니다. 마감되기 때문에 이 5번 파동의 저점을 통과하지 않은 상태로 아마 계속 밀고 당기고 하면서 여기 고점을 갱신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테슬라 보시겠습니다. 테슬라는 어제까지 A, B, C로 내려온 파동이 전체적으로 1, 2, 3, 4까지 만들었다고 보고 5파가 시작되었다고 봤는데 오늘 아침에 갭 하락 오면서 A, B, C로 거의 체중 이동 다 한 상태에서 카운터 펀치를 맞은 것처럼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저점이 갱신이 됐어요. 그래서 WXY로 counting을 하기에는 모멘텀이 너무 아닌 거죠. 왜냐하면은 여기서 이제 4파를 찍고 5파 올라가는데 A, B, C, D 하고 올려도 시원찮을 이 판국에 다 뒤집어졌습니다. 다 되돌리고 다시 1, 2, 3, 4, 5로 올라가고 있어요. 뭔가 이상하죠. 이게 WXY로 내려왔더라도 이게 1, 2, 3, 4, 5로 올라가면 안 되고 A, B, C나 그래서 W, X, Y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1, 2, 3, 4, 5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오늘 회원님 한 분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만약에 지금 이 파동이 내려와서 여기 이 지점 171.44 여기를 뚫고 내려가면 숏 포지션으로 가느냐. 그래서 제가 그러기에는 파동이 지금 너무 안 맞다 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왜냐면 여기가 W, X, Y, X, Z가 나와야 되는데 그러려면 여기 Z가 안 나온다. 왜냐하면 A, B, C, A, B, C다 하고 나서 좀 느낌이 쎄한 거죠. 그래서 다시 counting을 보니까 A, B, C, A, B, C더라고요. 그러면 W, X, Y 여기까지가 W, X, Y로 A고 B고 C가 되면 이게 그냥 A, B, C가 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들이 왜 이거를 굳이 터미널로 안 만들고 계속 A, B, C 만들고 또 A, B, C 만들고 또 A, B, C를 만들었을까 했는데 설마 이것 때문에 그랬나 하는 생각이 잠깐 들었습니다. 그래서 파동을 다시 봤어요. 또 처음부터. 처음부터라고 하는 게 이제 leading diagonal 끝나고 나서 내려온 파동을 봤는데요. 이 파동이 여기까지가 A, B, C, D, E로 내려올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이게 B 파동밖에 안 되니까 그렇게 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고, 이게 X 파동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 A, B, C, W, X, A, B, C, D, E로 내리면 X 파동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러면 이 전체 파동이 X 파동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제 오늘 진행된 이 파동을 다시 분석을 했습니다. 이게 ABC로 내려왔다가 터미널이 올라갔는데 100% 되돌려버리고 다시 터미널이 나온다. 그러면 이게 X파일 가능성이 큰 거죠. 그다음에 ABC, W, X, Y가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내일 장이 열려서 현재 지금 이 파동이 좀 크게 보면요, WXY로 내려왔습니다.
이게 ABC 내려오고 삼각형으로 내려왔거든요. 삼각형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WXY 내려와서 이 파동 끝나고 나서 다시 이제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이 파동이 나오고 나서 한번 되돌렸다가 한번 더 올려서 이 파동 5번 파동이 마감이 되면 일단은 현재 갖고 있는 롱 포지션을 매도를 할 예정입니다. 매도하고 숏 포지션 가져가서 지켜볼 예정입니다. 왜냐면은 여기 터미널 또 터미널이 완성이 되면 이거는 X파가 맞고요. 만약에 터미널 완성 안 됐는데 A, B, C, WXY로 고갱을 하면 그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고갱을 한다 그러면 여기서 일단은 매도하는 걸로 현재는 그렇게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 혹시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현재는 터미널 1, 2, 3, 4, 5로 잡았던 일정을 여기 1, 2, 3, 4, 5로 잡았던 일정이 오늘 아침에 내려왔던 이 파동 ABC 파동 때문에 되돌림이 너무 급격해서 너무 가파르고 너무 충격파에 가까운 되돌림이었기 때문에 ABC로 만약에 한다면 이게 X파일 가능성이 커 보여서 일단은 여기 고점을 넘기면 매도하는 걸로, 여기 파동을 마감하면 매도하는 걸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비트코인, 나스닥, 테슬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공부방 안내 영상입니다. 공부방 회원님들은 듣지 않으셔도 됩니다. 비나떼 공부방 펀더멘탈 방을 시작합니다. 앞으로 주 1회씩 10번에 걸쳐서 10가지 어젠다를 가지고 말씀을 드릴 텐데요. 동영상 플레이 하시면 여기 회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는 여기 가입 버튼이 안 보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경우에는 요 밑에 여기 모어 더보기란 눌러가지고 회원 가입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가입할 수 있는 두 가지가 나오는데, 하나는 비나떼 공부방이고 하나는 비나떼 펀더멘탈입니다. 펀더멘탈을 누르시면 지금부터 나오는 영상 10가지가 매주 한 가지씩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 그러면 그걸 다 보시고 나서 이제 끝났으면 이제 비나떼 다시 공부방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괜히 비싼 돈 내면서 있을 필요 없고 비나떼 공부방으로 내려가셔가지고 업데이트 받고 파일 받고 하시는 거는 다른 퍼크는 다 똑같기 때문에 그냥 여기 공부방에 있는 자료 10가지 끝나면 다시 비나떼 공부방으로 내려가시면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비나떼 펀더멘탈 자료 보시면 되겠습니다.